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자, 오늘도 군수공장 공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군수공장 배치는 우측 상단에 본부가 자리 잡고 있고 보호막 생성기는 없습니다. 본부 HP는 14만에 39만 4,800, 53만 4,800인데 지금 현재 부족 효과가 있으신 분들 중에 로켓포 공격력 강화를 해놓으신 분들은 요거 아마 포격으로 에너지 한 110 이상 되면은 아마 정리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로켓포 데미지가 50%나 올라가지고 만렙 기준에서 보니까 로켓포 한 방이 거의 21,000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격을 좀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공략하면은 요거 아마 파우더 쓰지 않아도 기본 에너지 110 이상이 되면은 아마 충분히 포격으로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것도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요 배치는 공략하는 방법은 이제 다들 아시죠? 우측에 올라가서 그냥 바로 딜해도 되고, 아니면 위험한 방어 타워들 좀 정리하고 마무리해도 되고. 근데 오늘은 런처는 없네요. 원래 이쪽이었죠. 이쪽에 런처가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은 런처는 없고, 여기 박격포 4개랑 기관포 3개, 그 다음에 여기 레이저 있고, 여기 둠캐논 조금 있는데 에너지만 되면은 요건 바로 딜해도 충분히 괜찮은데 저는 아직은 레벨이 좀 많이 낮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안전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갈 거냐면 일단은 오늘은 해킹할 게 딱히 보이진 않거든요. 굳이 해킹을 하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박격포 4개 정도를 해킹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해킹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1턴에서 여기 있는 박격포 2개 해킹하고 요 레이저 포격하고, 그 다음 2턴에서 여기 2개 더 해킹하고 요 레이저 포격, 그 다음 3턴에서 여기 기관포 아래쪽으로 침투해서 여기 기관포 정리하고 4, 5턴에 마무리 하는 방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박격포 해킹하기 위해서 포탄을 한방 쏴줍니다. 포탄을 한방 쏘는 이유는 해킹 우선순위가, 일단 해킹의 가장 우선순위는 섬광으로 찍은 애가 가장 1순위예요. 섬광으로 찍은 애가 1순위고 2순위는 가까이 있는 방어타워 중에 HP가 퍼센티지로 따졌을 때 가장 많이 빠진 애가 2순위입니다. 그 다음 3순위는 그냥 가까운 애, HP가 하나도 다 빠지지 않았다면 그냥 가까이 있는 애, 요렇게 되거든요. 요거를 아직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갈게요. 요렇게 포격을 해놓으면은 일단 사거리 내에 박격포가 있으면 박격포를 가장 먼저 해킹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버데위를 이렇게 내려서 자, 기다렸다가 해킹 누르고 멀리 있는 얘부터 찍을게요. 연막은 2개면 될 것 같네요. 지뢰 하나 밟아도 안 죽죠. 연타로 그냥 딱딱 잡으면 돼요. 요거는.
3개도 가능하겠지만 굳이 3개 할 필요 없이 그냥 2개 하고 포격하고 또 2개 하고 포격, 요런 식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레이저를 포격하는 게 좀 더 좋긴 하거든요. 레이저가 일단 사거리가 좀 더 기니까. 근데 저는 요거 레이저는 이따 그냥 피한다 생각하고 이 기관포를 포격할게요. 두 개를 포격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레이저보다 기관포가 HP가 좀 더 낮아서 그냥 기관포 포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기관포 요거 포격해주고 포탄 두 방, 한 방 더 쏘면 끝. 그냥 요렇게 해서 1턴 마무리. 그 다음 2턴에서는 박격포 2개 마저 해킹하고 기관포 지금 3개 남아있는 거 요것도 포격할게요. 자, 2턴에서 한 번 더 해킹할 건데 지금 현재 박격포들 위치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번엔 이렇게 갈게요. 이번에는 에버데이를 연막을 여기 써서 여기로 내릴게요. 여기로 내려서 해킹을 누른 다음에 얘를 찍어주면은 여기 가까이 있는 박격포도 사거리 들어가겠죠? 요거는 살짝 사거리가 오케이. 네, 사거리 딱 됐죠? 이러면 여기 박격포 하나도 사거리 들어가죠? 연타로 두 개 딱 잡고 깔끔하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기관포 마저 포격. 그 다음 3턴에서는 침투해서 레이저 잡고 그 다음에 4, 5턴의 마무리 요렇게 해도 괜찮고, 아니면 3턴부터 바로 딜해도 괜찮아요. 지금 상황이면. 자, 이거 박격포 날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포격 레벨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도 기관포 같은 경우는 군수공장에 나올 때 기본적으로 HP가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도 아우, 야, 에너지 이상하게 나와버렸는데? 이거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 하나 먹을 수 있으려나? 이거 한번 해볼게요. 하나만 더 먹으면 되니까 멀리 닿지 마라. 닿지 마. 하나만 부수면 돼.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딱 부수고 그냥 튈 거예요. 그 다음에 포탄 한 방 쏘고, 어우, 좀 멀리까지 되네. 일단 튈게요. 그냥 더 부셔봤자 크게 의미가 없어서. 자, 이렇게 해서 2턴 끝. 3턴에서는 이제 바로 마무리를 해도 될 정도로 자리가 나왔죠? 요거 바로 딜을 하면은 일단 HP 50만, 쇼크는 여기 레이저에 1쇼크, 여기 레이저 둠캐논 grappler에서 2쇼크, 여기 둠캐논에서 3쇼크, 3쇼크 딜인데 저는 아직은 좀 레벨이 낮으니까 요거 쇼 하나라도 더 줄여볼게요. 여기 레이저 잡으면 쇼 하나 줄고 여기 레이저까지 잡으면 쇼이 두 개가 줄거든요. 일단은 하나만 줄인다는 생각으로 이 레이저 확실히 잡고 그리고 상황을 봐서 여기 레이저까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조금 불안하시면 여기 레이저만 잡고 바로 딜하셔도 되고, 나는 에너지 여유가 있다 하시면 지금 바로 딜하셔도 괜찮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안전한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 여기 지뢰는 좀 잡아주고, 이러면 레이저도 살짝 긁히니까 저 레이저 살짝 긁혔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내려야겠네요. 연막 하나 던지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내리면 끌려가나요? 안 끌려가죠? 오케이, 게이득. 그리고 여기로 이동할게요. 포인트가 조금 특이하죠? 요 자리로 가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레이저 두 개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요 레이저 섬광해주고 전투명령 누르고, 자 1쇼, 2쇼, 3쇼 자 해주고 레이저 바로 잡고 이쪽 레이저 섬광으로 1.4. 오, 런처 날라온다. 런처 날라오는 거는 조금 예상 밖이긴 한데 레이저 잡으면 돼요. 오케이, 잡았어요. 자, 이러면은 이제 쇼 한 방으로 줄었죠? 네. 오, 런처 사거리를 제대로 안 봤더니 <laughs> 큰일 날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레이저 두 개 다 정리가 잘 됐어요. 자, 이러면 이제 마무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남은 HP는 48만 정도거든요. 근데 요거 이쪽에 둠캐논 6개만, 아니다, 여기 5개 정도만 쇼크로 잘 묶으면은 요거는 1쇼크만 던지면서 마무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도 충분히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영웅은 에버데이 데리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브릭이 데리고 가서 조금 더 딜을 강하게 한번 넣어볼게요. 자, 쇼크를 많이 줄여놔서 좀 편해졌죠. 그리고 연막 던지고 다다다다다다다다 내리면 이번에도 오케이, 못 끌고 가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구석으로 한번 이동. 살짝 노출이 돼도 못 쏴요. 그쵸, 못 쏘죠. 이게 연사력이 있는 방어타워, 그러니까 화염방사기, 기관포 이런 애들은 살짝 노출돼도 위험한데 대포, 보초타 뭐 이런 류의 방어타워는 쏘는 데까지 텀이 조금 있어서 살짝 노출되는 걸로는 잘 안 죽거든요. 자, 이제는 쇼만 잘 던지면 돼요.
자, 여기에 1쇼 잘못 꼈죠? 끌려가는 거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그냥 쇼만 잘 던져놓으면 돼요, 이거는. 자, 그리고 한 번 더 쇼 던지고 한 번 더 전투명령 해주면 끝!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군수공장은 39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4턴 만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3턴에서 조금 무리해서 딜을 할 수도 있었지만 쇼크를 하나라도 더 줄여서 안전하게 이렇게 가면은 조금 더 쉽다고 해야 되나요? 이게 조금 더 저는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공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도 다들 군수공장 완클 하시길 바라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